<clears throat> 어휴, 소고. 아, 어제 방송 오래 해서 좋았어요? 예. 이제 매일 오래 해야지. <laughs> 근데 이제 추노 때문에 <laughs> 무서워갖고 죽겠네. 어, 추노 때문에. 아, 양. 추노 피해야지. 사람 많이 있을 때 안 해야겠어. 어, 아, 사람 적을 때, 많이 안 모였을 때 있지. 예, 아, 여기 보통 아니라. 서버, 나이스 서버 닫아주세요. 폭, 폭발, 뭐야.
지에이치케플진 일이삼 허베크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유, 추천 감사합니다. 어, 나이스 서버 닫아주세요. 방제 바뀌었죠? 아유, 어서 들어오세요. 나이스 서버 닫아줘야 된다, 이거. 그만 들어오라고. 서버 터지겠다. 인원 너무 많아가지고, 진짜로. 서버 터질 것 같아. 자, 어서 들어오시고.
일촉즉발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이고, 추천 감사합니다. 아, 어제 쟁하는데 진짜 재밌었다, 진짜. 나이스 서버. 죽기도 많이 죽었는데, 오늘도 다이아를 또 복구비를, 아니, 오늘 안 써. 씨부레. 오늘 안 죽을 거야. 어, 오늘 안 죽어야지.
제제 나이스템망 분유님 추천 감사합니다.
어우, 정재 어서오고. 어, 노랑불 오랜만에 달았다, 형들. 어? 언제까지 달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랭사랑 별 차이도 안 나지만 오랜만에 랭, 노란불 달았어.
커피조이 피에자이정재님 추천 감사합니다.
여기 왜 이러냐. 길드 버프가 없어. 어? 어떻게 된 거야? 아니, 길드 버프가 없어갖고 어떡해? 왜 안 돼? 왜 안 돼? 갑자기 안 돼, 왜? 들어봐. 왜 안 돼? 예, 복급이 충전해야죠. 쫄았나? 저번에도 그러더만. 왜 안 되는 거야? 하루에 오천 원씩 충전해야 되나봐. 오천 다이아씩. 여기도 어플 좀 껐다 켜볼게요. 한 번씩 안 될 때가 있어갖고. 저번에도, 저번에 랭사 뭐 사준다고 내가 충전할 때도 안 됐잖아. 어서오고, 짜브리. 한 번씩 안 되더라고, 이게. 야, 그거 켜졌냐? 멜론? 어, 오케이.
반달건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이고, 추천 감사합니다. 일단 길드 버프 있고. 아차산역 지나갔다고? 그 앞에 렉서스 건물이 내 회사야. 어, 됐다. 오이씨. 깜짝 놀랐네. 안 되는 줄 알고. 이게 또 사. 되었어. 되었어. 복급이 충전했다, 또, 잉? 어. 빌어먹을. 그리고 신대표님, 여기 나이스 서버 닫아주세요. 이제 필요 없으니까. 지든 이기든 여기서 마무리 지을 테니까 월요일부터 그냥 닫아주세요. 예. 우리가 알아서 할 테니까. 이게 뭐야? 그냥 이거 서버 닫아주, 그 김보스 찾아왔어 하면 좆대지, 씨. 그냥 서버 닫아주세요, 여기. 오, 명중. 어떠. 분해. <coughs> 전패 도전 한번 해볼까? 설마 안 나오겠지? 말도 안 되게 막 백호 나오고 막 이러면 진짜 말도 안 되는데. 설마 안 나오겠지? 그지? 어? 여기 펫 지금 이거 해놓, 이거 패키지. 어? 까볼만한데, 이거 이십 개, 사십 개. 오! 뭐야? 오! 뭐야? 뭐야? 되는 날이야, 오늘? 뭔데? 패키지 완전 해자네요, 여러분들. 와, 이거 뭐야?
룬도 막 나오고. 블루. 잠깐만. 피감 십오, 원피감 십오, 마법 치명타 확률. 지금 여기에는 요정이 센 사람이 없어. 피감 십사. 자, 제발. 치명타 발동 확률. 진짜. 제발. 치명타 발동 확률 나오면 끝난다. 어? 치명타 발동 확률 나와야 돼. 제발. 둘, 셋, 딱! 명중 이십사에 치발 오 퍼센트? 어? 이건 슈퍼맨 상대할 때 있어야 되는 거 아니냐? 어? 나쁘진 않은데. 명중이, 명중이 삼십사에 피감 칠. 명중 삼십사에 피감 칠. 지금이 낫다. 어, 여기 지금 안 박히는 사람 있는 게 아니잖아. 명중. 아, 얘가 딱 원피감이었으면 이게 더, 이게 더 좋았는데. 얘가. 마법 치명타 회피 확률이나. 아, 그게 좀 아쉽다. 전패 도전 한번 간다. 소소한 전패 도전. 전패 도전. 소소하게 가봅시다.